어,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독거 어르신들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난방비 걱정을 하신다고 합니다. 구리시도 뭐 사정이 그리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종합사회복지관이 매년 우리 지역사회의 독거 어르신들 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난방비와 희망기금을 이렇게 에, 나눔을 해서 우리 어르신들 또 외로우신 분들께 희망의 빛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우선 에, 구리시의 어르신들이 겨울에 추울 때 서럽지 않게 눈물 흘리지 않게 함께 마음을 써주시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부터 행복하셔야 이웃에게 보다 많은 마음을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행복하시고 먼저 웃으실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는 마음으로 새해 인사 미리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